더 배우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네.
저희 회사에 취업할 때도 현장 경험이 많은 친구들을 우선으로 뽑게 되더라고요.
어.
대한민국 학생 인구 육백만 명. 우리 아이들은 지금 교육에 만족하고 있을까요?
재미없어요. 공부만 하고 놀기는 조금밖에 안 하니까.
그래요?
새로운 수업 방식으로 학생들의 흥미와 성적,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는 한 초등학교의 수업 영상을 아이들에게 보여주었는데요.
저희 학교보다 재밌어요. 지루하지 않고 재밌을 것 같아요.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수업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교실 안을 가득 채운 노랫소리. 여느 수업 시간과는 달리 다들 즐거워 보이는데요.
지금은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공부하는 시간?
네, 놀면서 공부하는 시간.
놀면서 공부하는 시간이래요.
그러긴 한데 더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 교과서보다 훨씬 더.
아이들이 보고 있는 것은 이거 동화책 아닌가요?
어, 교재가 동화책이에요.
저희는 그물책 수업을 해가지고 이걸로 어, 하는 거예요, 책을.
그물책 수업이라고 얘기해요. 가사에 맞게 그림으로 표현하니까 미술도 되고 노래 부르니까 음악 시간이라 할 수도 있고 가사들이 책의 내용과 연관이 있으니까 국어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음. 야, 종합적으로 다 섞여 있네요.
그물책 수업은 교과서 위주였던 기존 방식에서 벗어나 동화책의 교과목을 접목시킨 창의적인 수업입니다.
동화책으로 국어도 하고 사회도 하고 과학도 하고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통합적으로 이해하고 좀 더 깊숙이 생각하게 되고 적극적이고 즐겁게 수업에 참여하게 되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음. 국어 시간도 아니고 사회 시간도 아니고 과학 시간도 아니군요. 의미 있네요.
그물책 수업 덕분일까요? 수업에 임하는 아이들의 태도가 적극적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교과서 했던 게 좋아, 지금이 좋아?
지금이 더 좋죠. 이게 제일 좋아요.
그래요?
일단 아이들이 좋아한다는 의미가 아주 가장 크네요.
이런 변화는 중고등학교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텅 빈 교실에서 무언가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 선생님.
저희는 이런 수업을 거꾸로 수업이라고 부르는데요. 수업 전에 미리 영상을 간단하게 찍어서 내용을 올리고 학생들이 그걸 보고 오면 그걸 가지고 수업 시간에는 주로 문제풀이나 토론을 위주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
어, 예.
그래서 증가와 감소가 달라졌었죠.
그렇다면 거꾸로 수업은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된 걸까요?
이용해서 간단하고 쉬운 내용을 미리 집에서 하고 어, 친구들과 선생님이랑 좀 더 어려운 문제를 교실에서 풀면 어, 좀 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기존과는 다른 방식의 수업, 학생들은 어떻게 느낄까요?
수진이는 요즘 거꾸로 수업 덕을 톡톡히 보고 있다고 합니다.
엄청 낮은 점수였지만 지금은 되게 많이 올랐어요. 엄청 많이.
기존과는 다른 거꾸로 수업. 아이들이 선생님의 영상으로 선행학습을 하고 학교에서는 실습과 토론 위주의 참여형 수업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기존에는 어 그냥 선생님이 애들 듣든 안 듣든 혼자 진도 나가시기 굉장히 바쁘셨는데 이렇게 동영상 올려주시고 하니까 진도 속도도 맞춰서 갈 수 있고 또 선생님이랑 계속 대화하니까 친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애들이랑도 물어보고 이래서 되게 수업 시간 되게 재밌어요.
오, 모든 게 긍정적이네요.
새로운 수업 방식에 걱정했던 어머니도 변화된 수진이의 모습에 이제는 안심입니다.
우리 수진이를 봤을 때는 우리 수진이가 수학을 우선 어려워했었는데 수학을 흥미를 느꼈다라고 볼 때에는 저는 좋은 수업이라고 우리 수진이한테 맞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들고 있어요.
학생과 학부모가 만족하는 새로운 교육 방식. 이 변화의 바람은 학생을 생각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더 잘 가르치고 아이들이 잘 자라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아이들의 참여와 재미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선생님들은 정기적으로 모여 연구하고 있다는데요.
아이들을 위한 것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교사로서 내가 잘하고 있구나. 내가 열심히 살고 있구나. 정말 궁극적으로는 나를 위한 내가 재밌어서 하는 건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창의융합형 수업에 참여한 학생, 교사, 학부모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업에 능동적인 참여를 했다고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창의융합형 인재는 학교, 학생, 학부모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위한 노력, 바로 지금 이곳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우, 아이들 표정이 바뀌었어요. 아이들이 이렇게 즐겁게 수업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반갑고 앞으로 그렇게 되기 위해서 학교도 변해야 되지만 또 제일 중요한 게 우리 엄마들이 변해야 되겠다 반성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아, 중요합니다.
맞아요.
예.
아이가 머리가 아프다 그래서 병원을 찾아갔는데 선생님께서 당분간 학업, 학원 다 중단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아이가 그런 치열한 경쟁 속에서 과한 스트레스가 정말 컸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동네로 이사를 했거든요.
맞아요.
예.
네.
부모인 저도 변화가 정말 중요하지만 전반적으로 사회의 변화가 좀 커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네, 큰 결심하셨네요, 정말.
예.
<laughs>
이제는 정말로 우리 교육을 아주 완전히 바꿔야 할 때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야기한 대로 창의 융합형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실제로 학생들이 참여하고 학생들이 즐거워하면서 자신의 꿈과 끼를 찾아가는, 그리고 그러한 과정에서 실제로 자기가 무엇인가를 하고 그게 또 사회의 수요에 맞는 이러한 형태로 교육이 변화해야 된다. 이러한 것을 우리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예.
제 작은 바람은 학부모님들도 이러한 교육부와 학교의 교육 변화 노력에 동참하시고 보다 높은 신뢰를 보내주셨, 보내주셨으면 하는.
예.